오라가 오라가 아니라 교환하라고.
음,
타이밍 벨트도 아직은 그러니까 다음에 이제 뭐지? 오일 갈 때 그때 한번 점검해 보라고.
여기서 영상 좀 찍을게요. 안녕하세요, 진터보 남양주점입니다. 지금 어, 플로스타 별꽃 다루기 하나만 장착하고 시운전 나와봤습니다. 그럼 똑같이 해보시고 여기서 차 없으니까 한번 밟아보세요. 앞에만 찍으니까 더 속도 안 찍으니까요. 어, 저거 아니에요. 어, 나가는 건 잘 나가는 거예요. 보통 부하차면은 저렇게 금방 속도가 안 올라가거든요. 원래 이렇게 안 밟아보셨죠?
그렇죠.
<laughs>
오늘 두 번째 밟아보는 거예요. <laughs>
이게 지금 그 정도만 느끼셔도 사장님 많이 느끼시는 거예요. 이렇게 밟아보고 할 때 좀 부드럽다 그런 것만 느끼셔도 <clears throat> 평상시랑 똑같이 해보시고 이게 아무 이상 없으면은 이제 학습 끝나면 확 변해요. 요, 여기서 빠져서 저 모나무로 올라가셔야 돼요. 제가 길을 몰라서 저 앞에도 가면 밟을 데 있는데 돌아오는 길을 몰라요. 몰라요. 그리고 사장님은 예전에도 뵀지만 너무 좀, 예, 꼼꼼하신 분이라 이, 다 체크하시잖아요.
네.
그래갖고 제가 딱히 드릴 말씀은 없고 사장님이 한번 타보시고 똑같이 그렇게 지금도 그, 그거 쓰시죠? 이거 뭐, 뭐라 그러지?
지금은 아직 안 써요. 이제 뭐로 <clears throat> 기름 한 번밖에 안 나와가지고. <laughs>
음, 그러면 이제 쓰기 시작하실 텐데. 어, 이것도 십팔만 다 된 거네요. 요, 요거 맞죠, 요거?
네.
음. 사장님 근데 너무 차를 급격하게 바꾸셔갖고 이게 힘 딸리고 그런 거 전혀 모르시겠네요. 따님 좋아하시겠어요, 이거 바꾸죠? <laughs> 안 좋아해요? <laughs> 이건 그래도 막, 막 이렇게 막 복잡하게는 안 됐네.
이게 갈 수 있는 거리인 거예요?
네, 육백팔십 넘어.
음.
지금 리셋하고 왔는 거리,
어, 이백구십육 킬로미터 타고.
누적 연비,
헉, 연비 잘 나오네?
평균 속도,
음.
여기 요 밑에 있는 게 중간 연비.
음. 아, 일로도 나오고 절로도 나오고 다 나오네. 사장님 오비디가 필요 없겠어요. 이렇게 다 나와갖고.
요즘 다 나오잖아요. 요즘 스파크도 나오는데.
예? 제 건 안 나오는데.
<laughs> 요즘에 나오는 스파크.
<laughs> 아, 하긴 오비디 달면은 저런 건 있대요. 막 이렇게 막 뭐 촉매 활성화되는 거하고 뭐 디피에프, 어, 가, 가시면 디피에프 이제 포집해서 태울 때 그리고 그런 거 작동하면 연비가 좀 떨어지잖아요.
음.
알피엠도 더 쓰고 그런 거 체크하는 것도 다 되더라고요. 어우, 이게 누적 연비면은 연비가 어우 잘 나오는 건데. 이게 고속도로 연비인 거죠?
총 연비죠. 이때까지 지금까지 타는 거.
아, 시내도 타고 막 한 거?
네, 이백구십칠 킬로미터. 이거 한 칠십 퍼센트는 고속도로고,
어, 이 차가 연비가 잘 나오나 봐요. 이 정도면.
그나마, 예, 컨버터블 중에서는 괜찮아요.
응. 어. 최대한 빨리 넘사시러운 그 벽을 넘어서고 이걸 여시길 바랍니다. <laughs> 아무튼 오늘 먼 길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지금, 어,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지금까지 진터보 남양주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